대구시 수성구 두산동 아파트가 삼억 천오십만 원 저렴하게 경매로 진행됩니다. 두산동 수성에스케이리더스뷰 아파트이고 인근에 황금역이 소재하네요. 이천십 년 사용 승인받았으며 칠백팔십팔 세대, 백사 동 십칠 층, 남향, 사십육 평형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. 부동산 시세는 십억 오천만 원에서 십이억 사천만 원이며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십구 층이 구억 구천만 원에 실거래되었습니다. 감정가는 십억 삼천오백만 원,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칠십 퍼센트인 칠억 이천사백오십만 원으로 삼억 천오십만 원 떨어진 가격입니다. 인근 낙찰가율은 팔십일 점 칠팔 퍼센트이며 입찰 시 참고하세요. 사월 이십이일 대구지방법원에서 입찰 예정입니다. 좋은 결과 기원할게요. 사건 번호로 문의하시고 인근 경매 물건은 상담으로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.